1517년이죠. 1517년 10월 31일 독일의 사제였던 마르틴 루터가 당시 중세 가톨릭 교회의 교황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잘못된 정치들, 그다음에 면죄부, 여러분들이 잘 많이 들어보셨던 면죄부 판매, 뭐 이런 것들, 연옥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 교리들, 그런 잘못된 교회의 사상들과 또 교리들을 비판하면서 95개 조의 방방문을 발표하는, 이렇게 문에 박는, 성당 문에 박는, 붙이는 이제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물론 루터 이전에도 여러 나라에서 위클리프나 뭐 후스 같은 그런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목숨을 걸고 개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루터를 통해서 이 방방문 사건을 통해서 종교개혁의 불이 널리 이제 퍼지게 된 거죠. 그래서 루터가 이제 중요하게 <clears throat> 깨닫고 붙들고 갔었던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붙들고 당시 중세교회, 중세 카톨릭의 타락과 수많은 부정과 부패들을 개혁하는데 그 중심에 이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한 개혁을 통해서 우리 중세 카톨릭 교회에서 빠져나온 교회가 바로 우리들 지금 우리들이 이제 속해 있는 개신교라고 하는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개혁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개신교에 속해 있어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교회는 계속해서 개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개혁을 한번 했다고 그래서 끝난 게 아니고 계속해서 교회는 개혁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이 말이 지금도 유효할까요? 이제 없어도 되는 말일까요? 유효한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증명이라도 하는 것처럼 지금 많은 기독교 학자들이, 미래학자들이 이대로 가면 기독교는 몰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암담한 그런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떨 것 같습니까? 기독교와 교회가 이대로 가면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10년 후에, 20년 후에, 이민 교회들은 실제적으로 10년이나 20년 후에, 30년 후에는 더 많은 한인들이 없고, 그러니까 교회도 유지가 되게 힘들 거다. 그래서 선배 목사님들이 지금 제 세대에 앞으로의 목회를 굉장히 걱정해 주고 계시고, 저도 제 후배 이제 목사, 이제 막 목사님 된 분들의 걱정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다른 쪽으로의 걱정이지만 본질적으로 이 기독교와 이 교회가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이대로 계속 가다가는 어떤 모습이 될 것인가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겠지요.
저도 기독교 미래학자들이 진단한 대로 이대로 간다면 정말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전망이 밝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대로 가면 교회 정말 안 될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나 물론 예수님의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서 전파되었을 때는 핍박은 좀 있었지만 존경을 받았던 시절이었지요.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존경을 했습니다. 뭔가 다른 사람이다, 다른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지요. 근데 오늘날처럼 교회가 사람들로부터 조롱받는 시대가 또 있었을까, 역사적으로 이렇게 심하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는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상의 희망이라고 하는 거, 그죠? 이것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히브리서에서 말하듯이 우리는 뒤로 물러가서 멸망할 자가 아니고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로서 그 믿음으로 이 모든 어두움들을 빛으로 다시 비추어내야 되는 그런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것이죠. 이게 개혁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여러분들 혹시 매스컴을 이렇게 많이 접해보지 않는 분들은 아마 느껴지지 않으실 수도 있겠는데, 교회를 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만 돌아봐도 지금 여러 나라에서 정말 이 세계 여러 곳에서 개혁의 외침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제가 듣고 또 아름바로는 에콰도르에서도, 그 다음에 칠레에서도, 레바논, 이라크, 이집트나 베네수엘라, 홍콩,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미국도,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지금 많은 불평등과 부패와 어떤 독재와 정치개혁에 대한 그런 외침, 그런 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들이 지금 세계 곳곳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바르게 바뀌지 않고 개혁되지 않으면 누군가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고 죽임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오고 있는 거지요. 감히 전태일 열사의 죽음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근로자의 권리를 위해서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는 외침을 외치면서 개혁을 위해서 자신의 소중한 생명을 맞바꾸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올바른 개혁은 무엇이든 살려내는 일이죠. 개혁한다는 건 살려내는 일입니다. 개혁하지 않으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도 많은 살리고 또 살아나는 개혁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들어보셨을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 요시야 왕의 이야기가 있지요.
이 두 왕의 개혁의 공통점은 뭐냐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원래 있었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원래 있었던 자리로 돌아가는 것. 성직자가 다시 성직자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 성도가 성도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 교회가 본래 있어야 될 교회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개혁인 거지요. 열왕기하 23장에 보면 요시야 왕의 개혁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율법책을 모든 백성에게 다 읽어줘요. 그리고 그 율법대로, 율법책에 쓰여진 대로 백성들과 함께 살아가기로 결단을 합니다. 결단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이렇게 버려버리고, 다 우상 기구들을 불살라버리고 깨트려버리고 불태워버립니다. 음란한 것을 행했던 장소들, 산당들을 다 무너뜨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개혁을 요시야 왕이 하는 거지요. 이렇게 철저한 개혁을 했던 요시야 왕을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열왕기하 23장 25절에 보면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정말 얼마나 영광스러운 칭찬이지 않습니까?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 여호와께로 돌아간 왕은 요시야 왕만큼 한 왕이 없었더라. 그러니까 이러한 개혁은 무너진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살려낸 거지요. 그렇죠? 살려냈습니다. 그래서 개혁은 하나님께로 모든 것을 돌이키고 살려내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중요한 일입니다. 이러한 선한 왕들의 신앙개혁이 결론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 일이 되었던 거지요. 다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뒤집어 엎어버립니다. 성전을 뒤집어 엎어요. 다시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 아니라 뭐 하는 곳이었어요? 장사하는 곳이었습니다. 지금의 그때 성전을 오늘날 여기 이렇게 가지고 그대로 오면 여러분들은 여기 들어오기 전에 뭐 샀어야 됐어요. 네, 비싼 돈 주고 뭐라도 사야 여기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돈도 없고 뭐도 없었으면 여기 들어오지도 못했어요. 돈도 바꿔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하는 성전에서, 기도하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그냥 들어오면서부터 사라져버리는 거고, 또 기도가 사라져버리고 어떻게든 내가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장사치들의 또 속임에 빠져가지고, 그죠?
울며 겨자 먹기로 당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또 장사에서 폭리를 취해서 막대한 이득을 취하는 종교, 악한 종교 지도자들이 그 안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뭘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 돈이 없었던 사람들은 죄책감을 갖게 됐고, 무엇보다 조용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이 거룩한 성전이 돈과 돈이 오가는, 그리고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시장 장터와 같은 곳이 되어버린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참지 않으셨습니다. 그죠? 때로는 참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참는 것만이 능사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의 경비병들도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세워놓은 정말 경비병 성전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겠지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 말리지 못할 정도로 그 모든 장사하는 것들을 다 뒤집어 엎으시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어 쫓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도무지 말릴 수 없는 정말 무언가의 힘으로, 젊은 청년이었지만 그 청년 한 사람의 힘이 아니라 정말 무언가의 힘을 가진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일들을 바라보는 그 수많은 사람들, 또 두려움에 떠는 종교 지도자들을 떠올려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지요? 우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는 우셨어요. 근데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시고는 오늘 본문과 같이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 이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게 아니다. 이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너희들이 알아야 된다. 그 외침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거지요. 그리고 그렇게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1500년대, 1500년이 흘러서 종교개혁자들의 개혁이 일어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한번 뒤집어 엎으셨는데 그 뒤집어 엎은 그 성전에 1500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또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왜 일어났겠습니까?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그 오래전에 다 뒤집어 엎으셨는데 다시 똑같이 똑같이 그 모습이, 그 똑같은 부정과 부패들이 그 성전 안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종교개혁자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뒤집어 엎었습니다. 하나도 개혁되지 않은 것처럼 그런 상태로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500년이 지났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함께 있는 교회, 500년이 지난 우리들의 교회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정말 놀랍게도 비슷합니다.
그렇다고 500년 전에 종교개혁자들이 했었던 그 헌신과 수고가 헛됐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정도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 되었는가. 이런 두려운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이 땅의 교회들 성전에 오시면 예수님께서 뭘 뒤집어 엎으실까? 예수님께서 뭘 뒤집어 엎으실 만한 혹시 우리에게는 있지 않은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하나도 없으면 좋겠지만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정말 화를 내시면서 뒤집어 엎으실 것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루터가 다시 와서 개혁해야 된다고 하는 이 교회들을 본다면 그때는 95개를 써서 반박했는데 오늘날 우리들의 교회를 보고는 몇 가지나 반박하면서 교회 문 앞에 써붙일까요? 참 두려운 일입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오늘날에도 부패한 성직자들이 있고요. 돈과 탐욕의 지배를 받는 교회들이 있고요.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요. 믿는 척하면서 살아가는 유사 그리스도인들도 있고요. 분열만 일삼는 거짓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고 이단들이, 사이비들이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똑같이 존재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남겨놓으신 신실한 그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종교개혁자들을 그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개혁을 하신 것처럼, 다시 살려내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과 기도를 통해서 이 땅에 어둡고 무너진 교회들의 연약한 모습들을, 아픈 모습들을 살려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성도 여러분, 우리로 다시 개혁의 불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제목도 그렇지만 앞에서도 개혁은 우리를 살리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성전 정화는 당시 참된 성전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자신을 성전이라고, 자신이 성전 자체라고 말씀하셨는데 참된 성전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려낸 겁니다. 그죠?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으신 거죠. 그러니까 중세교회에서의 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 교회들을 살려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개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가정도 교회도 더 나아가 이 사회와 이 세계를, 열방을 살려내는 일인 겁니다. 제가 영어는 뭐 잘 못하지만 개혁을 영어로 리폼이라고 하더라고요. 리폼. 폼을 다시 바꾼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떤 잘못되어져 있는 신앙의 폼을 바꾸는 겁니다. 이런 신앙으로 똑같이 20년, 30년 신앙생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뭔가 잘못됐으면 바꾸라는 거예요. 기도가 잘못됐으면 기도를 바꾸고, 예배의 자세가 잘못됐으면 예배를 바꾸고, 예. 교회가 하는 일들이 잘못됐으면 바로 돌아서고 바꾸고. 여러분, 올바르지 않은데 바꾸지 않으면, 즉 개혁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 올바르지 않는 길을 가게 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 바꾸지 않으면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개혁은 우리를 뭐 하는 일이라고요? 살리는 일입니다. 우리가 살려면 뭘 해야 돼요? 개혁을 해야 됩니다. 바꿔야 됩니다. 바꾸지 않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 세상은 어차피 악한 세상이니까 멸망당할 거니까 하나님이 그냥 다 심판하실 거니까, 그리고 우리들은 어차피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천국 갈 건데 그냥 좀 참다가 천국 가지 뭐. 뭘 바꿉니까? 뭐 개혁이 뭐 필요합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굉장히 무지한 질문입니다. 이것은 올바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백성 사람들에게 전파했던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개혁은요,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여러분, 이 개혁을 무엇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은 마르틴 루터도 보여줬습니다. 답은 믿음입니다. 무엇으로 한다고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개혁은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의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믿음으로 하는 것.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루터가 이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그 연약했던 한 사람이 종교개혁을 가능했습니다.
원래는 하박국에 있는 말씀이죠. 그걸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인용을 했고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종교개혁의 그래서 불시의 말씀이 되었는데, 여기서 믿음은 세상에서 동떨어진 어떤 그런 믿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의 시대도 악이 성행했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막 질문하잖아요. 따지잖아요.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참아야 됩니까? 왜 악인이 이렇게 형통합니까? 그런 악이 성행했던 시대였고요. 그 말씀을 인용한 사도 바울의 시대도 황제를 섬기는 제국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깨달음을 얻은 루터의 시대도 교회의 굉장한 악과 불의가 성행했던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불의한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바꿔야 된다면 그건 믿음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눈에 혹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선이 이기는 것 같습니까? 악이 이기는 것 같습니까? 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이 이기는데 왜 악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냐면, 왜 악한 사람이 선한 사람보다 더 끈질기고 이기는 것처럼 보이냐면, 선한 사람이 포기한답니다. 악한 사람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데요. 끝까지 물고 늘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악이 선을 이기는 것처럼, 악한 사람이 더 득세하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한 어떤 양심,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을 가지고 악보다 더 끝까지 끈질기게 끈질기게 붙잡고 그 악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무모하고 억울한 일인 것 같지만 결국은 주님이 이기신 것처럼 결국은 선이 악을 이긴다는 믿음을 가지고 선의 편에 서서 끝까지 악에 저항하라는 메시지죠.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신앙적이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부분들을 바꾸어가야 됩니다. 조금씩 바꾸어가야 됩니다. 이대로 가면 안 되지요. 올바르게 바꾸는 일은, 개혁하는 일은 우리 집안의 가구를 바꾸거나, 제가 얼마 전에 머리도 하긴 했지만 내 머리를 바꾸거나 차를 바꾸거나 집을 바꾸거나 직장을 바꾸거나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우선시해야 되는 일입니다. 우린 무엇을 더 우선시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시 바꿔야 되는 것들을 바꿀 수 있는, 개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해 보면요, 저와 여러분들의 각자의 작은 그런 개혁의 몸부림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예배되게 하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 그런 부분들을, 어두운 부분들을 밝은 곳으로, 올바른 곳으로 만들어내는 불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개혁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자신부터, 나부터 바꾸어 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믿음으로 그렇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성전 안에 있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그 사람들과 모양들을 다 엎으시고 쫓아내는 그런 성전 정화의 사건의 본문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바꾸는 일이 얼마나 이렇게 어려운지요. 개혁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요. 말로만 한다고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행동을 한다고 그렇게 많이 바꾸어지는 것도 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 많은데, 그러나 하나님, 바꾸지 않으면 죽는다면, 하나님, 개혁을 해야 살 수 있다면, 바꿔야 살 수 있다면 바꿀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 자신부터 바꿔지게 해주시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과 우리들의 가정과 또 우리가 함께 사랑하는 교회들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개혁되어 갈 수 있도록, 그래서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소수의 종교개혁자들을 사용하신 것처럼 하나님 이 시대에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바꾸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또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 먼저 바꾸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의 온전한 우선순위를 알게 해 주시옵시고, 정말 우리가 꿈꾸고 진정으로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의 소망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그토록 생명을 걸고 외쳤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도 실천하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